안녕하세요, 솔림농원입니다. 자, 드디어 오늘 아, 컨테이너 실내 리모델링 마지막 날입니다. 아, 한 일주일 해야 될걸요. 이틀 반나절에 끝내려니까요. 잠도 못 자고 막 열 시 반, 아, 열한 시까지 일하고 막 밤 아홉 시까지 일하고요. 아, 졸려 죽겠, 졸려 죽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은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여기 바닥 신발장이요. 신발장 바닥 마무리, 그리고 이 바닥에 장판지도 깔고, 이제 여기 보시면 창틀 이제 여기 한번 보여드려요. 자, 몰딩하고 창틀 약간 이제 보기가 싫으니까요, 예쁘게 실리콘으로 마무리 작업을 하고요. 이제 이 실리콘은 이제 마지막으로 먼지가 다 쓸고 이제 먼지나 뭐 그런 게 달라붙지 않도록 맨 마지막에 해주고 있습니다. 야, 제가요 생각지도 못하게 엄청 이쁘게 꾸며졌습니다. 아, 난 이거, 어? 이거 진짜 침, 침실 마음에 들고요. 이렇게 예쁘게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자기도 못했지.
말이, 응? 말이 내 침실이라고 그러지? 잠은 제일 많이 다 여기 가서 잘 거야. 맨날 누워있잖아. 그지?
자, 일로와.
말을 하면 말 끊어버려.
<laughs> 자, 지금 이제 창틀에 예쁘게 실리콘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이제 바닥을 딱 보면, 에? 여기 합판이잖아, 합판. 합판인데 여기 합판 사이에 이렇게
이음새 거치니까 장판도 찢어질 수 있대.
응. 응, 이음새 부분에 이렇게
매끄럽게 그걸 발라서.
실리콘을 한번 발라주고요.
아, 저 떡칠했네.
이제 요런 이, 뭐야 이거?
창테이프. 어허! 엄청 오래됐네. 아, 누가 안 사간 거 사왔나봐.
자, 요런 청테이프를 한번 붙여주겠습니다. 자, 요런 청테이프, 실리콘을 발라주고 청테이프를 발라주는 이유는 합판이 약간 틈이 있는 곳도 있어요. 그러면은 나중에 장, 그 자리가 까칠까칠하고 해서 실리콘도 부드럽고 그 위에 이렇게 청테이프를 발라주면 장판이 찢어지고 뭐 그런 현상이 을 막아주니까요. 이렇게 테이프로 한번 붙여주고 장판지를 깔겠습니다.
아우, 앉아서요.
거, 거봐, 내가 좀 길게 자르니까 왜 콧구멍만큼 자르면서 나오지도 않고 이게 이런 데 하려면 넓게. 아, 무조건 자기 말이면 안 돼. 내가 좀 할 때는 좀 놔둬봐.
또 사와, 또 사와.
아니, 그죠? 이거 넓게 잘라 이게 넓게 나오지. 이게 개미 콧구멍만큼 잘라가지고.
나는 몰라요. 누구 편도 못 들어.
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. 아.
자, 이렇게 크게, 그죠? 이렇게 크게 잘라 이게 쭉쭉 얇게 고루 고루. 어?
아주, 아우, 면적 좀 봐. 아유.
야, 봐봐, 야. 왜? 기분 나빠?
아니요. 뭐, 잘난 사람이 더 뭐, 큰 소리 치고 떠드는 거지 뭐. 못난 내가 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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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자,
아주 테이프가 밀리네. 너무 처발라가지고 여기다가. 아유.
뭘, 뭘 발라? 쳐발라?
이게 붙지를 않잖아. 너무 많이 거기다가, 아이, 또 뭘.
됐어. 땅 밑으로 들어갈 건데 누가 뭐라 그래.
아유, 참.
바꿔.
안 꺼.
꺼, 빨리.
끄라는 거요? 말라는 거요?
아, 끄라고.
칼을 조금만 집어넣어봐.
응? 아.
어휴, 칼이 휘청휘청하면서 더 잘리겠어, 그게? 적당히 맞춰야지.
자, 지금요, 이제
뭐?
바닥, 뭐.
어, 해봐, 얼른.
비교봐, 이걸.
뭐, 여태 여기 다 자르고 뭘 그래.
바닥 장판.
응.
아이.
자.
마무리 단계 바닥 장판을 깔고 있습니다.
왜? 꼬, 꼬투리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잘 자르지?
됐어. 됐어. 아이, 참.
어? 맞아, 안 맞아?
아니요.
자, 여기는요, 저희 휴식처 입구인 신발장. 신발장을 지금 마무리를 짓고, 마무리 아니, 예, 예, 마무리지 뭐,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. 지저분한 게 보이지 않도록 루바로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. 어. 자, 지금요, 화면에 나가고 있는 모습이요, 이제 컨테이너 실내 리모델링을 하기 전 모습이고요. 자, 이제 작업을 하느냐고 완전히 개차반 됐습니다.
응.
자, 컨테이너 외관은요, 어디다 갖다 버리기 일보 직전이고요. 얼마나, 가만있어 봐, 호텔이 일 급, 이 급, 삼 급, 사 급, 오 급 어떻게 더 좋은 거지?
안 가봐서 몰라.
아, 일단, 아, 일 등급이 제일 좋은 거라고 합니다. 자, 호텔로 치면 일 등급이 제일 좋은 건데요. 농막으로 치면 거의 일 플러스 등급.
투뿔.
아, 뚜풀?
응.
그래, 자, 일, 일 등급 뚜풀입니다. 자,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어떻게 변했는지요. 화려하게. 자, 여기는, 예, 신발장, 신발장부터 보여드리면, 여기 몰딩, 아, 로바 갖다 이렇게 각을 다 이쁘게 처리를 했고요.
응?
여기는, 아, 이게 뭐라 그랬지? 장판지 집에서 이, 이, 어, 되는 거 있어.
아, 그 되는 거 있어.
그거 갖다가 해주면 되고요. 자, 여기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쫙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. 야, 어떻게, 어? 너덜너덜, 너덜너덜한 컨테이너가 이렇게 화려하게 변신을 할 수 있는지 저도 커튼?
어, 커튼을 달아야 되겠네.
어.
저기 커튼 쫙 달아야지.
여기 커튼도 쫙 달고, 여기에 싱크대 하나, 냉장고 하나, 여기에 티비 하나, 이제 그렇게 들어올 거고요. 여기 딱 보시면 지붕은, 어, 무슨, 무슨 형이라고 그랬지? 또 까먹었어.
아, 고야. 아우.
어, 고야식으로 약간 처마식으로 됐고요.
열백 번도 더 말한 것 같네.
여기 얘는 또, 아, 얘도 생각이 자, 갑자기 안 난다.
뭐?
예, 예, 용마루.
용마루.
용마루도요, 이제 각목하고 루바, 루바를 이용을 해서 약간 사각형으로 짜고, 여기는 엘이디 등, 이제 한 두께가 한 이 밀리미터, 예, 한 이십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, 넓이는 한 이백이십에 천 두 개를 달았습니다.
응.
자, 루바로 이렇게 용마루를 만들었고요. 또 여기, 여기도 한번 보여줘봐, 자기야.
창틀은 아직 청소를, 청소가 아직 닦아야 되는데, 여기는, 여기도 이제 몰딩, 몰딩으로 깨끗하게 마무리를 하고, 여기 실리콘으로 이쁘게 지저분한 곳을 가려 주었습니다.
닦아야지.
자, 그리고 또 어디 보여드릴 게 있나? 자, 여기는요, 이제 바닥은 이제 사십오에 칠십오 각파이프를 갖다가 틀을 딱 짜가지고 합판 일 점 일오짜리인가?
장판.
아무튼요, 두 장을 깔아서 아주 짱짱하게 했고요. 장판지를 깔았습니다. 장판지를 깔았고, 자, 여기는 저희 집사람하고, 어? 오후택에 앉아서 이제 짜장면이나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고, 또 여기 앉아서 이제 제가 동영상 업로드, 업로드 딱 했잖아요. 영상 찍으면 또, 아, 하우스에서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하기 힘드니까 여기 테이블에 앉아, 식탁에 앉아서 컴퓨터로다가 유튜브 업로드 작업, 뭐 컴퓨터 작업 그런 것도 하고, 또 여기에 보시면 이제 루바나 뭐 그런 걸로 갖다가요, 몰딩 뭐 그런 걸로 이용을 해서 저기 침대, 이 층 침대 난간이고요. 여기 딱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히게 또 뭐지 이게?
온수매트.
어, 온수매트 뭐 그런 거를 설치를 할 수 있고, 또 딱 위에 보니까요, 저하고 집사람하고 둘이 딱 누워있기 좋은 사이즈로 제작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다리는 이제 여기도 사십오에 칠십오, 칠십오 다리를 해놨고, 여기는 틀은요, 프레임은 다 각파이프 이걸로다가 했는데요, 루바로 싹 마감 처리를 해서 겉에서는 보이지 않게 하고 다리만 네 개가 딱 나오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은 소파, 소파가 있고, 또 저쪽에서 문, 문이 저쪽인데 뭐 손님 오신다 누가 온다 그러면요, 머리 부딪히지 않냐 그럴 거 아니에요. 아, 자동 머리 전혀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. 왜냐면은 자기가 숙이면서 아우, 네, 안녕하세요 이러면서요 고개를 먼저 숙이기 때문에 머리 다칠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.
종필아!
자, 그리고 또 뭐 보여드릴 거 있나? 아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저 지금 점심 식사를 해야 되거든요. 이제 점심 식사 돼지고기 뭐지? 족발하고 보쌈 내가 시켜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먹을 거거든요. 이제 일단 점심 식사를 한 후에 이제 이렇게 삼 곱하기 육 컨테이너가, 아, 원래는 자재값을 약간 팔십칠만 원 잡았는데요. 여기 용마로 만들고, 어? 고야식으로 다 천장 만들고 침대 만들고 그래가지고요, 비용이 약간 올라갔습니다. 정확하게 한 얼마 정도가 들어갔는지 이제 밥 먹고 그 이후에 또 비용을 계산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요. 이제 이 작업을 시공을 다 끝내고 이제 저녁까지 먹고 모두들 가셨고요. 딱 둘이만 남았습니다. 자기야, 신혼집 같지?
어. 좋아 죽겠네 아주.
불, 불 꺼? 불 끄지 마.
꺼.
어?
꺼.
꺼?
어. 꺼. <laughs> 어디가?
불 끄라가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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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. 빨리 와, 빨리 와.
여보, 빨간불 들어왔네.
뭐요? 빨간 어디서 들어온 거야?
이다.
아?
여보,
어?
준비됐어? 내 얼굴 보여?
좀도둑 같아. 좀도둑 같다고 좀도둑.
아이, 불 켜야 되겠다. 아이. 자!
이건, 이건 남편이 아니라 좀도둑 같으니 어쩜 좋아.
아, 자. 에이, 사랑스럽게 보인다 그러면 내가 좀 어떻게 좀 뭐 좀 어떻게 뭐, 뭐 어찌 하려 했는데 좀도둑이라고 그러세요. 그냥 끊었고요. 자, 이제 밥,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까요. 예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요렇게 다시 한번 삥!
아, 일어나야 되겠네. 아유.
삥! 누르면은요, 여기 침상부터 해가 아, 저기서 전체적으로 한번 쫙 찍어줘봐.
어디서부터? 여기서부터? 그럴까?
응. 자, 여기 엘이디 등 두 개, 두 개가 이제 맨 처음 견적에서 추가가 됐고요. 또 뭐가 추가가 되냐? 여기 집사람 이 층 침대를 생각했지도 않았던 거를요 추가를 했어요. 그래서 각 파이프며 몰딩 그런 게 조금 더 들어갔고요. 또 합판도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리고 아 여기 장판지는요, 어, 그 여기 시공을 해주신 우광건설 사장님께서 쓰다 남은 게 있어갖고요 선물로 주셨습니다.
이거는
자, 아우 땡 잡았어.
땡 잡았어.
어, 자, 장판 집값이 이래서 안 들어갔고요. 여기는 루바로 다 벽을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뭐 석고보드나 뭐 그 다음에 뭐지 도배지 뭐 천정도 그런 게 필요 없이 다 이렇게 루바로 마무리를 했고요. 또 밑에도 이제 저희가 사온 몰딩 있잖아요. 몰딩 몰딩 갖다가 싹 둘렀기 때문에 뭐 장판지랑 벽하고 해놓은 그 마무리 해놓은 거 뭐지 그런 것도 비용이 안 들어갔고요. 또 더 고맙게 이런 난간 있잖아요. 난간 난간 이게 되게 두꺼운 나무, 뭐 내가 봤을 때 한 몇만 원 할 것 같은데 이것도 그 사장님이 아, 회사에 남은 게 있다고 해서 집사람이 이렇게 난간 난간 그래가지고요 고맙게도 이것도 기증을 해가지고 그냥 또 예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식탁은 집에 있던 거, 그리고 뭐 이 소파도 여기에 있던 거, 그 다음에 뭐 이게 뭐지?
히터?
어, 어, 그치. 히터, 뭐 테이블, 냉장고 이런 것도 다 있던 거고요. 이제 뭐 거울부터 다 있던 거.
아, 거울.
어, 거울도 있고, 웬만한 거는 이제 전에 사용하던 거로 다 사용을 했고, 장판지도 의득했고요.
거울이 있어요.
또 여기 난간 재료도 의득했고요. 자, 그리고 또 뭐 재활용한 게 있나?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있는 것도 많이 쓰고, 이렇게 새로 사온 거는요, 진짜 루바, 합판, 몰딩 자재, 뭐 그거 쬐끔이에요.
자재. 자재만 사온 거지.
자, 그래서 이제 총 금액을 한번 계산해 보자면은요, 인건비를 제외하고, 인건비를 제외하고 총 금액은요, 어, 저희가 이 작업이 이틀 반 했어요. 이틀 반을 했는데 첫날에는 밤 아홉 시까지, 아침 한 여덟 시, 아홉 시서부터요. 그리고 두 번째 날은 거의 열한 시, 밤 열한 시 가까이 돼서 끝났고요. 오늘은 반나절 했습니다. 그러면은 작업 시간은 거의 한 며칠이라고 해야 되나? 삼 일, 거의 사 일 가까이 했을 겁니다. 삼 일 반 이상.
사 일?
삼 일 반.
삼 일?
음. 최하 삼 일 반은 한 거지. 여덟, 여섯, 어제 삼 일 반은 한 것 같아요.
언제부터 했는데?
아니, 야간 작업까지, 야간 작업을 풀어갖고 주간으로 따지면, 여덟 시간으로 따지면, 그렇지.
아, 아, 그렇지. 아홉 시랑 또 더 아홉 시 넘게도 했지. 응.
그러면은, 어저께 같은 경우는 아침 한 아홉 시서부터 밤 열 시 반인가 그때 끝났으니까 거의 몇 시요? 거의 이틀 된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자, 이렇게 오래 했으니까요. 일단 좌우지간 인건비는 다 제외를 하고, 총 들어간 자재비는 이제 첫날 육십구만 원, 루바, 루바 열두 자, 어디야? 육십구만 원, 루바, 직각 몰딩, 합판, 목공용 접착제, 뭐 그게 육십구만 원 들어갔고요. 각파이프, 이제 원래는 열 개라고 했는데 여기 침대를 만드는 바람에 이 층 침대를 만들고 다리 만들고 하는 바람에 열세 개, 열세 개가 조금 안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한 이십사만 원 그리고 정도. 그리고 여기 또 접착제 또 두 개 추가, 여기에다가 일반 합판, 여기에 들어간 거 있잖아요. 침대, 침대에 들어갔기 때문에 합판을 또 넣었습니다. 합판 그런 거 다 따져 보면요, 인건비를 제외하고, 인건비 밥값을 제외하고 백이십오만 팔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백이십오만 팔천 원이라는 거는 여기에 실리콘이나 또 뭐지? 이런 페-, 라카, 페인트 그런 것까지 다 해서 백이십만, <coughs> 백이십오만 팔천 원 정도가 들어갔고요. 부수적인 거로 이제 제외, 제외된 게 인건비, 식대값 그런 게 이제 계산은 안 했고요.
음.
만약에 아 저희가 이제 집사람하고 제가 좀 눈썰미가 좀 있잖아요. 딱 봐갖고 이제 제가 이틀 반나절 동안 같이 해고 작업을 진행해 와서 저는 어느 정도 흉내를 이제 좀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소요 시간이 최하 육 일에서 칠 일은 걸리지 않을까, 집사람하고. 만약에 내가 직접 짓는다 그러면은요, 한 백오십만 원 정도면 저희는 이제 이, 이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공간을 뭐 주거용으로 여기서 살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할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바닥 난방이나 측면 난방 뭐 그런 걸 다 그냥 건너뛰기 했어요. 그래가지고 최저 비용으로 요만큼 들어갔고요. 여기서 혼자 내가 짓는다 그러면은 어지간히 지을 경우에는 장판까지 하면은 약 한 백오십만 원 정도면 하지 않을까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고급스럽고 더 좋게 한다 그러면 루바를 편백나무 약간 비싼 거 그런 거를 넣으면은 백오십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이면 거의 내가 짓는다 그러면 충분히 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못 져요. 자기야. 왜 못 지는지 알아? 타카, 목공용 공구가 다 있어야 되잖아. 타카가 몇 가지 종류가 있고, 그지? 자, 요렇게 대충 금액이 이만큼 들어가서 요 정도 나왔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. 자, 침대 다시 한번 멀리 가서 한번 보여줘봐. 진짜 이 금액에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왔다는 거, 거는요, 진짜 엄청나게 큰 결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, 사장님이 남의 일이 아니라 진짜 자기 일처럼 열심히 뛰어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루광건설 사장님 감사합니다.
큰절.
또 친구분도 감사하고요.
큰절.
누님도 그죠?
응. 큰절해 빨리.
Thank you!